안녕하세요. 달담티처입니다. 우선 2026년 새해 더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랜만에 뵙는데요. 화면이 조금 바뀌었죠. 제가 작년 연말쯤 해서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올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생각해봤더니 제가 얼굴이 나오게 찍는 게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물론 시간도 넉넉하지 못해서 여러분 잘 알다시피 퇴근길 차 안에서도 잠시 찍고 아이를 기다리면서 또 차 안에서 잠시 찍고 그랬었는데요. 일단 얼굴이 나오게 찍으니까 나름 각도도 세팅해야 되고 옷매무새도 좀 다듬어야 되고 립스틱이라도 좀 발라야 할 것 같고 이제 그런 부담들 때문에 더 자주 영상을 못 찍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불현듯 나도 하와이 대저택 잘 아시죠? 저자분들처럼 얼굴이 안 나오게 찍으면 어떨까? 그러면 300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더 많은 잠재 구독자님들과 더 자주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생각이 들자마자 오늘 <laughs> 읽은 책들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이 나오지 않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제 얼굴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제가 얼굴 공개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 이전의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가 있고요. 제 얼굴이 보고 싶어서 오시는 건 아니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제 내용에 조금 더 집중하셔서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바로 하와이 대저택 저자분께서 쓰신 밤과 나침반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요 책은 지금 베스트셀러로 이제 서점 같은 데 가시면 많이 보실 수 있는 책인데요. 오늘 이 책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 주제는요, 새해 목표 독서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새해가 되시면 많은 계획을 세우실 겁니다. 그 중에서 올해는 책을 좀 읽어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 이 책에는요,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오랜 시간 단단하게 굳어진 생각을 깰 수 있는 가장 강력하면서도 가장 쉬운 방법이 뭐가 있을까? 저는 단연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는 하와이 대저택 저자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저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도 오랫동안 저만 가지고 있는 어떤 선입견, 그리고 굳어진 생각들이 분명히 많이 있었고, 물론 지금도 모든 게 다 깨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뭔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도구는 바로 책입니다. 자, 어쨌든 이 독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시작을 하시면 득이 되었으면 득이 되었지 실이 되는 건 없다라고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올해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독서 실패를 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오늘 경제신문에도 비슷한 기사가 나와 있더라고요. 새해 독서가 목표라면 완독 강박을 버려야 된다. 네, 이런 내용이 있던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도 바로 그 내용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비슷한 내용으로 이제 말씀드린 게 있는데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토시 하나 빠지지 않고 책을 읽지는 않습니다. 몇 달 전에 공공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러 도서관에 갔더니 저희 시어머니를 <laughs> 만난 적이 있어요. 우연히. 그런데 제가 양손 가득 대여를 할 이제 책들을 들고 있는 걸 보시면서 이 많은 책들을 다 읽느냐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어머니는 이제 딱 한 권의 책을 들고 계시던데, 이게 사람마다 성향이 다릅니다. 완독을 딱 한 권을 할 수 있는 분도 계시고, 저처럼 쪼개어 읽기를 해야 꾸준하고 그리고 많이 읽는 사람이 또 있어요. 그런데 책 읽기가 조금 힘들다, 나는 완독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단언컨대 쪼개기 독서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쪼개기 독서가 무엇이냐면, 일단 마음이 가는 그리고 읽고 싶은 책들을 많이 빌립니다. 처음부터 그거를 다 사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책을 먼저 마음에 가는 책을 고르시고 목차를 보시고, 그럼 목차를 보면 목차 안에서도 특히 마음에 가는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에 페이지를 펼쳐서 단 한 줄이라도 정성껏 읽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읽다가 내가 생각했던, 내가 원하는, 혹은 별로 재미가 없네, 마음이 와닿지가 않는다, 이렇게 돼서 더 이상 읽고 싶지 않으시다면 다른 책을 가지고 와서 또 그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읽으시다 보면 나에게 너무 도움이 되는 책이다, 너무 재미있다, 몰입이 된다 라고 하는 책을 분명히 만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런 책들은 완독이 되는 거죠. 물론 쪼개어 읽기를 해서 모든 책을 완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완독이라는 강박에서 일단 벗어나셔서 오늘 당장 집에 있는 책이든 아니면 도서관에서 빌려오는 책이든 마음에 드시는 책을 여러 권 빌려오셔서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독서는요, 아이든 어른이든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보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학기가 끝나는 무렵에 저희 아이 담임 선생님께서도 따로 연락이 오셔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독서력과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은 정말 특출나다. 그게 초등학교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성적을 잘 받고 수행을 잘 받고 하는 것보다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앞으로도 굉장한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저도 이제 선생님이다 보니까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을 만나면 특히 이제 저학년 학부모님들, 초등학교 저학년 학부모님들께는 아이의 지금 당장의 성적보다는 독서하는 습관, 그리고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워가는 그런 어떤 생활 습관, 학습 습관, 이런 것을 먼저 탄탄하게 잡아주는 시기가 초등학교 6학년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얘는 아이와 함께 님들도 책을 많이 읽으시는 그런 다독의 해가 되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다독을 하다 보면 분명히 2025년보다 훨씬 더 나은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아이들과 함께 책 읽고 더 좋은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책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